여러분, 여행의 진짜 찐 마지막 코스는 바로 귀국행 비행기죠.
어딘지 아시죠?
도쿄에서 인천으로 오는 와중에 에티오피아 항공의 비즈니스 클래스에 탑승했어요.
가성비 끝내주는, 참고로
단돈 십만 원에 탔습니다. 그 비결은 자리에 앉으면 승무원분들이 오렌지 주스와 샴페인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해요.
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.
더 비싼 샴페인을 상콤하고 가볍게 익숙한 듯이 한 모금 마셔주고 정독하기 시작합니다.
선택합니다. 중요한 메뉴판에
자연스럽게 메뉴를 주문합니다. 이륙 후 기내식 짜잔!
곧바로 나온
비장하게 목받침도 완료! 일단 밥 먹기 전에 상쾌하게 아프리카 맥주 바로 기내식 시전합니다.
한 잔을 하고
친구는 늦은 밤 비행기라 입맛이 없다고 해서 제가 고마워!
두 개 다 먹었어요.
닭가슴살은 부드럽고 스테이크 and 파스타는 육즙이 진하게 물들었고 딸기 케이크는 달콤하고 호밀빵은 고소하고 칠리새우는 통통하고 정말 순식간에 인천공항 도착!
이렇게 먹다 보니
이제 십만 원에 탄 대외비 비결!
알려드릴게요.
도쿄 왕복 시 경매처럼 가격을 설정하고 비즈니스 업그레이드 당첨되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요.
신청을 할 수 있어요.
저는 제일 저렴한 금액인 십만 원 정도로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면 진짜 쩝니다!
성공했어요. 강추합니다.